안녕하세요, 날자파리입니다. 오늘은 Assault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2013년에 블로그에서 리뷰했습니다. 2013년에 리뷰했던 버전에 비해 재료가 많이 단순해졌습니다. 항산화 효과가 있는 비타민C, E, 단백질과 아미노산 대사, 에너지 공급에 도움이 되는 비타민 B6, 12, 식약처에서 기능성 원료로 인정한 모노크레아틴 3g, 기능성 내용은 근력 운동 시에 운동 수행 능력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음. 지구력 증가, 젖산 분해 등으로 운동 능력 향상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진 베타알라닌 1.75g, 혈액 내 호모시스테인 수치를 낮추고 운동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사용되지만 일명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하는 LDL 수치를 증가시킬 수 있는 무수베타인 1.5g, 타우린 1g, 글리신 1g, 합성 카페인 250mg. 카페인에 관한 내용은 지난 영상에서 충분히 이야기했습니다. 얼마 전에 커뮤니티에 올린 글입니다. 벨기에, 헝가리, 스페인, 이탈리아에서 과도한 카페인 함량과 요힘빈 사용으로 리콜된 제품입니다. 하이드록시컷 하드코어 엘리트 카페인 함량 270mg, 어썰트 카페인 함량 250mg. 큰 차이가 없죠. 지난 크레아틴 영상에서 설명드렸듯이 크레아틴과 카페인이 함께 사용된 제품을 주의하라고 했습니다. 식약처에서 고지한 주의사항입니다. 카페인은 크레아틴의 기능을 감소시킬 수 있음. 또한 카페인, 크레아틴 섭취는 탈수를 동반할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탈수는 신장질환, 당뇨, 방광암, 대장암 등의 위험이 있습니다. 또한 운동 능력이 감소하게 됩니다. 식약처에서 경고하는 내용, 주의사항은 새겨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카페인이 크레아틴 효과를 감소시킨다는 임상시험 결과입니다. 카페인과 크레아틴을 꼭 먹어야겠다면 운동 약 30분 전에 카페인을 섭취, 운동 후 단백질 보충제와 함께 크레아틴을 섭취하는 것으로, 크레아틴은 부스터에 포함시킬 성분은 아닙니다. 하루 2리터 정도의 수분 섭취는 필수고요. 그래도 어썰트 같은 부스터를 먹고 싶다면 말릴 생각은 없습니다. 먹을지 말지는 본인이 선택하는 겁니다. 어썰트를 먹고 효과 봤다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250mg이나 되는 고함량의 합성 카페인이 있으니까요. 그런 분들이 느끼는 효과라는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한마디로 카페인 효과죠. 건강을 위해서 고함량의 카페인은 멀리하는 게 좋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Assault는 시중에 흔한 고카페인 부스터일 뿐이다. 카페인과 크레아틴이 함께 사용된 제품을 주의하자. 내 건강에 전혀 도움이 안 되는 제품이다. 부스터라는 것에 큰 기대를 하지 말자. 그놈이 그놈이다. 가끔씩 필요할 때 섭취하는 고카페인은 운동에 도움이 될 수 있다. 장기적으로 꾸준히 습관적으로 섭취하는 고카페인은 건강에 해가 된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